네, 안녕하십니까. 한화투자증권 심규동입니다. 네, 현재 상해종합지수가 0.1% 소폭 약보합 출발해주는 모습 나타나고 있습니다. 2282포인트로 오전장을 견고한 약세 조정이 흐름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지난주, 그다음에 작년 지속 내내 상해종합지수는 꾸준하게 상승해주는 모습이 연출되고 있었고, 어제 같은 경우에도 거래량 또한 지금 양호한 흐름이 진행되면서 자체가 지금 꾸준하게 우상향 패턴으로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별 차트를 본다 하더라도 양음양 패턴의 견고한 흐름이 나타나고 있고요. 가격 조정은 나타날 것 같지는 않고 꾸준한 기간 조정으로서 강보합 흐름이 진행되지 않겠나라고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중국이 도시화 추진에 대해서 이제 본격 행보를 한다라는 이야기가 많이 나와주고 있는데, 이 도시화 추진을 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이 도시 쪽으로 건물들을 많이 지으면서 사람들의 소득 수준을 개선시키는 그런 모습들 나와주겠지만, 그렇게 하다 보면은 교통 체증량이 지속적으로 증가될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대중교통률 사용률을 60%로 올리겠다라고 지금 정부의 지침이 목표가 나타난 상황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버스나 지하철 이런 대중교통 관련한 그런 종목들, 그런 업종군이 지속적으로 수혜를 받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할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 홍콩 시장인데요. 홍콩 시장은 0.8% 지금 약세 출발되는 모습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업종을 보게 되면 카지노 업종은 상승을 해주고 있는 모습 나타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워렌 버핏이 지분 10% 갖고 있는 비아적 전기 자동차 이 종목은 지속적으로 최근 들어서 상승폭을 키워주고 있는 모습 나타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오랜만에 항공주가 지금 반등 나타나는 모습, 그리고 철도 관련주도 어제와 마찬가지로 상승해주는 모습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상 한화투자증권 심규동이었습니다.